여기에 등장하는 그 한미동맹의 특히 이제 미군들이죠. 미군들이 우리는 미군이 한반도 안에서만 고정적으로 주둔하면서 북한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에만 모든 역량을 쏟아야 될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지만, 이 한미 상호방위조약에는 그 어디에도 그런 문구가 없습니다. 오히려 여기에서는 지역을 한반도가 아니라 태평양 지역이라고 좀 더 넓은 개념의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태평양 지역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인도 태평양 지역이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뭐 대만 사태나 뭐 이런 여러 곳에 주한미군은 투입될 수 있다의 가능성을 열어놓은 거죠. 두 번째는 이 3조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한미 중에서 어느 한 국가가 그 어떤 그 외부의 국가로부터 위협을 당했을 때 무조건적인 병력 투입이 아니라 헌법상의 절차에 따라 행동할 것을 선언한 거죠. 자동적 개입이 아니라 헌법상의 수속에 따라, 헌법상의 절차에 따라 행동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상의 절차라는 것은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군이 반드시 자동적으로 즉각 투입된다고 하는 것은 조금 재해석할 여지가 있는 것이고요.